M8 컴페티션 쿠페 모델이고 24년식이고 그랑 쿠페보다 오히려 저는 쿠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랑 쿠페는 처음으로 제가 M8 그랑 쿠페를 브루클린 그레 한번 출고해봤는데 여태까지 뭐 쿠페만 나가봤거든요. 뭐 850i도 쿠페만 3대가 나가봤고 저는 그랑 쿠페가 나가본 적이 있죠. M8이 처음입니다. 뭐 그랑 쿠페가 많이 하시는 게 4도어기도 하고 조금 더 이 2도어보다 좀 실용적이라서 좀 많이 구매하시는데, 좀 비율적으로 보면 원래 이 쿠페가 더 이쁩니다. 비율로 보면 이 쿠페가 더 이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런 쿠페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쿠페가 더 이쁘기도 하고 오히려 좀 더 이쁘죠. 비율적으로 더 이쁘고. 850i 쿠페보다도 저 1억이나 좀 가격이 높긴 하지만은 뭐 가격 차이가 나는 만큼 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휠이라든가 요 펜더의 공격적인 요 사이드 가니쉬라, 펜더 가니쉬라든가 뭐 사이드 미러는 똑같더라도 시트도 완전 질감도 다르고요. 지금 요 모델도 할인이 많이 돼서 구매하시기 좋고, 이번 주가 좀 마지막 주이기 때문에 할인 조금 더 해드리니까 확실하실 분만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요. 확실하실 분만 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할인이 또 등록 조건이라서 천상 일시불 하실 게 아니라면은 그 목요일까지 등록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바로 하루 이틀 안에 바로 하실 게 아니라면 그냥 다음에 하시는 게 맞습니다. XM 같은 거는 뭐 법인 추가 할인이 되는데 요 M8은 추가 할인이 없어요. 법인 사업자분들 보면 뭐 예전엔 그냥 크롬이었다면 이제 블랙 크롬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좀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고요. 휠은 뭐 변경이 된 것 같진 않지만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6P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M 스타일 사이드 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실내는 이렇게 화이트 시트가 또 적용이 돼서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습니다. 이런 시트 질감 자체가 850i랑 때깔이 다르죠. 그리고 뭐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 이런 도어 trimming, 도어 핸들도 굉장히 좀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고, 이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는 볼보보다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루프 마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블랙이 아니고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850i랑 다른 고급스러움이 또 제공이 됩니다. 이런 것도 좀 M8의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도 들어있고, 이 adaptive cruise, 열선 시트, ambient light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요. 센터 콘솔도 보시면 이렇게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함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M 모델은 이렇게 실내에도 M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USB 포트, 컵홀더, 충전 소켓 들어가 있고, 가변배기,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M 모드, 그리고 뭐 전방 주차 센서 들어가 있나?
얘도 마찬가지로 그 제스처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 가격이 2억 5천인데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죠. Armrest 안쪽에 수납 공간이랑 C타입 12V 충전 소켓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응 조절, 응답선 조절하는 거고 주차 브레이크고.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좁기 때문에 뭐 체격이 좀 작으신 분들은 160 이하로는 좀 탑승하기 괜찮지만 뒷좌석은 좀 성인이 타면 좀 이 무릎 공간도 좁기 때문에 힘듭니다. M4는 뒷좌석이 굉장히 넓은데 반해서 이 M8은 뒷좌석 공간이 많이 좁습니다. 그래서 뭐 뒷좌석에 보면 이렇게 armrest도 안 들어가 있죠. 근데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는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송풍구도 안 들어가 있고 복합 연비는 7.6km가 나오고요. 당연하게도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습니다. 립 스포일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뭐 주차하시기도 괜찮고, 쿼드 머플러랑 이렇게 디퓨저도 공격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M8의 좀 공격적인 모습을 돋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구매하셔가지고 M 전용 50주년 뭐 스트라이프라든가 이런 거 좀 wrapping 하시게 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바로 출고되니까요. 바로 오늘 내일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M8 쿠페 모델. 쿠페 모델은 비율도 이쁘지만 요런, 저는 개인적으로 쿠페를 선호합니다. 뭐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지만 디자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실용성은 뭐 내가 맞춰가면 되는 거. 불편한 점은.